안녕하십니까, 조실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우디 A7 3.0 TDI 디젤 엔진오일 누유, 냉각수 누수 그것 때문에 지금 작업 진행하고요. 조금 작업량이 많아서 앞에 판넬 반바 다 뜯고 벨트 베어링 얘네들 다 교환 들어가고, 자, 이쪽에서 냉각수가 새서, 그리고 이쪽도 냉각수, 그리고 잘 새는 커버 엔진오일 새고, 지금 청소가 돼버렸는데 이쪽에서도 엔진오일 샜고, 자, 프론트 케이스 이쪽 가스켓도 정말 가끔가다 새는데 그쪽도 한번 봐야 될 거야, 보는 걸로 지금 진행하는 거고, 그리고 요 안쪽은 뭐 안 보이니까 뜯어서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조금 작업하다가 퇴근해야 되겠네요. 지금 8시 거의 다 돼가네. 자, 내일 뵙겠습니다. 아우디 A7 3.0 디젤 냉각수 엔진오일 새는 것들 이제 탈거 완료했는데, 이제 또 열심히 청소 한번 해보고, 그리고 상부에서 많이 샜는데 그게 대부분 요놈 밸브 쪽 요놈하고 요놈, 뭐 이렇게 들어가면은 상부 가스켓 들어가고 또 하부에도 가스켓 들어가고, 가운데 작업할 때는 이런 식으로 뜯어서 세트로 안에 들어가는 것들 모두 교환해 줍니다. 자, 열심히 청소해서 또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.
숟가락, 두 숟가락 이렇게 되는 거예요.
근데 그 자격증 볼 때는 딱딱 계량에 맞게 해야 되죠.
한식 조리기능사 자격증은요, 심사위원들이 맛을 보지 않아요.
네. 어, 그럼요.
신기하죠?
뭘로 보시나요?
맛은 아예 보지 않아요. 그냥 요리의 모양과 완성도, 재료가 다 들어갔는지.
아, 그래요?
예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재밌는 게 만둣국을 시험에 나오잖아요.
놀라운 사실입니다. 네.
만둣국이 나오면 보통은 그 양지에, 소고기 양지에 국물을 우려내야 되잖아요. 근데 진짜 엄지손가락만한 양지 고기를 하나를 줘요. 자, 이걸로 국물 색이 바뀌겠어요? <laughs> 안 바뀌죠. 그래서 그거를 간장으로 색을 바꿔요, 저희가. 마치 만둣국 색깔처럼.
어, 와,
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. 한식 조리기능사는 이런 것들이 재밌는 게 숨어 있습니다.
그렇군요. 네. 신기하다. 새로운 사실을 또 알게 되네요.
진짜요.
후면부 작업 완료했고, 이제 가운데 저기 네모난 거 큰 거, 여기는 냉각수 라인, 이쪽은 오일 라인, 이렇게 였나? 이렇게 들어가고, 여기에 가스켓 들어가고, 이쪽에도 가스켓 들어가고, 그래서 이쪽 가운데서 세면은 가스켓이 워낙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운데 할 때는 무조건 다 교환하는 걸로 빨리빨리 마무리 하겠습니다.
냉각수 밸브 라인 이렇게.
좀 많이 얘기하고 싶어요. 광고 뒤에 보내드릴게요.
자, 흡기 클리닝 완료했는데, 조금 조금 덩어리들이 완전히 안 나가가지고
네. 김세중 씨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거울아 거울아, 누가 제일 예쁘니?
일단 이 정도 해놓고 조립 전에 다시 한번
다크서클 워너비 성형외과 의원의 특허받은 바늘로 눈밑 지방 재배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.
더 밀어줘야 되겠다. 자, 이거는 아까
다크서클은 어디서?
골프 차량, 그것도 해놨고, 그 다음에 이제 EGR 파이프랑 작업 완료.